자, 필수 11번 문제는 이제 이게 충분 조건이냐, 필요 조건이냐, 필요 충분 조건이냐, 요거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렇게 문장제로 된 요걸 보고 얘가 충분 조건이다, 필요 조건이다, 필요 충분 조건 판단을 해야 돼. 그런데 쉬운 문제는 그냥 다 해, 누구든지. 근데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야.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돼? 기록을 잘 해야 돼. 알았죠? 아, 이건 좀 헷갈렸어. 내가 자꾸 틀렸어. 그럼 꼭 여러분 다른 노트에다가 몇 개 적어. 그래서 그걸 계속 보면서 이게 왜 그랬는지, 내가 어떻게 생각했는지, 이게 왜 필요 조건이지? 아, 이게 왜 충분 조건이지? 이게 왜 필요 충분 조건이지? 요 판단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알아둬야 돼. 그렇지 않으면 잊어버리고 자꾸 틀려. 잘 봐봐. P는 Q에 의한 어떤 조건인지 말해보래. 자, 봐봐. X가 0보다 작아. P가 뭔지 알겠지? 됐죠? 얘가 0이 된대. 그러면 봐. X가 0보다 작은 모든 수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 그 수를 여기다 대입을 했을 때 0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 0보다 작은 수가 뭐 있어?
마일.
마1도 있어. 그죠? 그럼 마이너스 1이라 해봐. 너네들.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1이지.
예.
그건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이지.
예.
그럼 얘는 얼마야?
1.
1이지. 그럼 마이너스 1하고 1 더하면 0 돼, 안 돼?
되죠.
되지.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든 것이 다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어? 다 되나 안 되나 봐봐. 다 되니?
되지 않았죠.
될 것 같죠? 그럼 이거 될 것 같다. 이 생각을 잘 하는 거야. 됐죠? 네, 거꾸로 이렇게 봐, 이제. 자, 요거를 만족하는 모든 x는 다 0보다 작은지 생각해봐.
저건 아니죠.
아닌 경우가 어떤 경우야?
저 0이면
이걸 잘 생각, 똑똑하네. 잘했다. 그 생각을 해야 돼. 자, 여기를 다 만족하는 거는 마이너스는 다 돼. 그지? 마이너스는 다 되잖아. 그런데 0인 경우, x가 만약에 0이라고 해봐. 그럼 여긴 0에, 0은 0이고, 0의 절대값도 0이니까 0 더하기 0은 무조건 0. 맞죠? 그러니까 x가 0이라는 건 이걸 만족해. 근데 얘는 어때? 0보다 작다고만 했잖아. 돼, 안 돼? 안 되는 경우 0이 하나 있잖아. 그지? 그럼 이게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얘가 뭐라고 물어봤어? 읽어봐. 시작. 읽어봐. 시작.
P는 Q이기에 어떤 조건이냐?
P는 Q이기 위한
물어봤잖아. P는 Q이기한 무슨 조건이니?
충분.
그렇게 써야 돼. 얘는 이렇게 가만 되니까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써야 돼. 근데 문제를 거꾸로 했어. Q는 P이기한 무슨 조건? 이렇게 물어봤다고 하면 얘는 무슨 조건이니?
필요.
필요 조건이라고 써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썼는지를 잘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됩니까? 됐어, 안 됐어?
네.
자, 두 번째 한번 봐봐.
두 번째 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0이래. P에 있는 건 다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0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XY가 0 이런.
X도 0 이고 y도 0이야.
Y도 0.
반드시 0이어야 돼, 둘 다.
예.
자, 그럼 얘 봐. X의 절대값 플러스 y의 절대값이 0이래. 얘는 무슨 말이야?
저것도 둘 다 0이에요.
둘 다 0이야지. 다른 수는 돼, 안 돼?
안 돼요.
그게 있으면 좋은데 없잖아. 그럼 얘도 무슨 말이야? X도 반드시 0이고 그리고 y도 0이어야 돼. 맞니? 그럼 이게 무슨 조건이야?
필요 충분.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말하는 거야. 됐어?
예.
이유 없지? 그러니까 그 판단 진짜 맞니? 진짜 맞니? 이걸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됐죠? 필요 충분 조건. 됐죠? 지운다?
예.
자, 세 번째 봐. P가 뭐래?
이등변.
이등변.
Q는 뭐래?
정삼각형.
그럼 생각해봐. 이등변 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이다. 말이 되니 안 되니?
말이 안 되죠.
안 되네? 자, 이렇게 봐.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돼요.
돼요. 자, 그럼 봐. 무슨 조건인지. P는 Q에 의한 무슨 조건이야?
필요.
그죠? 왜냐면 이렇게 된다면, 자, 봐. 야, 안 되잖아. 일을 못 가잖아. 그러니까 무슨 조건이야?
필요.
자, 거꾸로 물어볼게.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어. Q이면, Q는 P에 의한 무슨 조건이야? 이렇게 물었어. 자, Q는 P에 의한 무슨 조건이니?
충분.
그땐 충분 조건이었어야 되는 거야. 화살표가 정상으로 가면 충분 조건. 못 가면?
필요.
필요 조건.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자, 근데 요 문제 세 개는 좀 쉬워. 그죠? 근데 밑에 내려가서 여러분 판단이 안 되는 것들이 있다고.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여러분이 체킹해 놓고 왜 안 됐지에 대한 걸 생각을 잘 해놔야 돼. 알았죠?
예.
해보세요.